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내향적인 사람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사회는 외향적인 사람을 많이 원하며 활발하고 사교적인 성격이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내향적인 사람이 몇 퍼센트 있다고 아시는지요? 실제로 내향적인 사람들은 우리나라 인구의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런 내향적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징과 그들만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집중력. 내향적인 사람들은 주변의 여러 자극에 빠르게 반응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 세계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어진 일에 더 깊이 몰입하며 즉각적인 외부 자극에 쉽게 흥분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집중력은 문제 해결 능력과 학습 능력에 도움을 줍니다. 이. 창의성. 내향적인 사람들은 외부에서 영감을 얻는 것보다 자신의 내부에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데서 더 큰 쾌감과 창의성을 느낍니다. 고요한 공간에서 자신만의 생각을 깊게 고민하고 근본적인 이유와 원리를 탐구함으로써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삼. 신중함. 내향적인 사람들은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심사숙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중하게 사고하고 계획을 세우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냉철하게 대처하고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조직력이 뛰어나고 신뢰성 있는 리더십에 도움이 됩니다. 사. 자아인식. 내향적인 사람들은 자신을 잘 이해하고 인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 깊이 대화하고 내면의 욕구와 감정을 인지함으로써 자기 인식과 자기 수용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이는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과 자기 존중감을 높여줍니다. 오. 독립성. 내향적인 사람들은 외부의 인정이나 평가에 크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한 내면적인 원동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시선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독립성은 자기 결정에 더 많은 자신감을 부여하고 주관적인 가치관을 중요시하는 특성으로 이어집니다. 육. 깊이 있는 대화. 내향적인 사람들은 사람들과의 대화를 좋아하지만 일상적인 얕은 대화보다는 의미 있는 주제와 깊이 있는 내용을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과 진솔하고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깊은 대화를 통해 자신과 상대방을 더 잘 이해하고 공감하며 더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칠. 높은 감수성. 내향적인 사람들은 주변 환경이나 사람들로부터 받는 자극에 민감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예술, 문학, 음악 등 감성적인 영역에서 더 깊이 있게 공감하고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높은 감수성은 창의성과 예술적인 재능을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팔. 균형 유지. 내향적인 사람들은 자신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외부 활동에 치우치는 경향을 줄입니다. 이로 인해 일과 휴식, 소셜 활동과 자기 시간을 균형 있게 조절하여 더 건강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구. Deep one point. 내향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더 깊게 경험하고 내면에 숨어있는 감정의 deep one point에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예술적인 표현이나 자기 성장과 깊이 있는 사고를 이끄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 진정성과 신뢰. 내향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과 감정에 더 진심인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증진시키며 진실된 자신을 표현하여 영구적인 인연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내향적인 사람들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외향성이 강조되고 사회적으로 활동적인 모습이 눈에 띄기 마련이지만 내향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 또한 그들만의 매력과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소개드린 이 모든 특징들은 내향적인 사람들이 가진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성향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방식으로 세상을 인식하며 그들의 고유한 가치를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다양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서로를 더욱 가깝게 하고 상호 간의 소통과 협력을 촉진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긍정적인 시각으로 받아들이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